자기소개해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 고물가 저성장 시대. 혹시 지금 어디에 투자할지 모르시겠다고요? 그렇다면 역사적으로 검증된 안전자산인 금에 투자하는 저 ACE KRX금현물 이티에프는 어떠신가요?
금이 안전자산 역할을 했던 경험을 말씀해주세요.
금은 전 세계 어디서나 통용되고 동일한 가치로 신뢰받습니다. 특히 석유파동, 팬데믹 등 많은 세계적인 경제 위기들에도 가치를 잘 보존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또한 물가 상승에 따른 가치가 훼손되지 않으므로 인플레이션 시기에 투자하기 적합한 자산입니다.
마지막으로 다른 금 투자와의 차별점은 뭐가 있을까요?
저는 따로 보관 비용이 들지 않고 거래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국내 최초 금현물 이티에프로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투자 가능한 저 ACE KRX금현물 이티에프에 주목해보세요. 반짝반짝 금현물 투자도 에이스 이티에프로.
ACE E T F.